안녕하세요, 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시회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쿠잉쿠잉 전시회를 다녀왔는데 그 지민 오빠 엄마분 꿀물님 전시회를 다녀왔습니다. 7월 29일 날 토요일 날 다녀왔고요. <clears throat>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선입금을 했기 때문에 특전을 받았는데 그 특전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포스터 진짜 예쁘죠? 포스터부터 너무 예뻐서 이렇게 꿀물님 카페에서 했어요, 전시회를. 그리고 티켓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총 3일 동안 진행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29일, 30일, 31일 이렇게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토요일날 29일 거를 갔다 왔고 8회차 6시 타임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티켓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전차스, 이게 전차스가 도안이 이따가 제가 뒤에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그 팬아트 포토카드랑 도안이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차스는 랜덤으로 이렇게 배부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포도 지민 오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걸렸어요. 전차스 진짜 귀여워요. 팬아트 그리신 분 이름을 제가 까먹어가지고 완전 귀엽게 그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 미니 포토북인 것 같습니다. 사진 예쁜 거 진짜 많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선입금 특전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폴라로이드 3장이랑 그 뭐더라? 그 폴라로이드랑 트레카를 이제 주셨는데 3장씩 주셨습니다. 특전으로. 일단은 폴라로이드 사진 진짜 예뻐요. 이거는 트레카. 트레카가 이렇게 뒤에 다른 사진이 있는데 이거를 맞추면은 포스터를 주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그 5장이 모자라가지고 못 맞췄어요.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구매한 것들 소개해드릴게요. 아, 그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팬아트 포토카드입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여워요. 이거 가지고 이벤트도 했는데 저는 운이 그때 없어가지고 <laughs> 당첨이 하나도 안 됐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아까 제가 그 전차스 도안이 이거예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토요일에 다녀왔잖아요. 근데 꿀물님께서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컵홀더에 도무송이 붙어 있었거든요. 그 음료를 주문했을 때. 그래서 그때 제가 토요일에 다녔을 때는 이 도무송이 붙어 있었고, 이거는 일요일 거예요. 이 도무송은. 근데 꿀물님께서 이거 일요일 건데 하면서 이렇게 저희한테 주셔가지고 받았습니다. 너무 이쁘죠? 진짜 이뻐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가 아까 그 선입금 특전 소개할 때 소개해드렸던 폴라로이드인데 <clears throat> A세트랑 B세트가 있어요. 근데 저는 둘 다 구매를 했고 하나당 한 세트당 5,000원이었습니다. 꽤 가격이 있어가지고 그날 많이 막 그렇게 사진 않았는데 20,000원이나 쓰고 왔어요. <laughs> 일단은 A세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진 진짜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죠? 진짜 진짜 이뻐요. 이거 세 장은 아까 그 선입금 특전으로 받은 것들이랑 겹쳐요. 그래서 그 세 장은 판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B세트. 저는 친구 한 명이랑 다녔는데 그 친구가 이벤트에서도 당첨이 돼가지고 포스터도 2장이나 받고 걔가 제가 뒤에 이따가 소개해드릴 건데 뽑기가 있어요. 근데 뽑기가 1등부터 6등까지 있는데 걔가 3번만 했는데 1등에 당첨돼가지고 액자를 받아갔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저는 그때 너무 운이 없어가지고 그 뽑기도 다 6등이 돼가지고 <laughs> 좀 되게 아쉬웠습니다. 이거 사진 진짜 예쁘죠? 네, 이렇게 폴라로이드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투명부채 진짜 예쁘죠? 도안 진짜 진짜 짱 예쁩니다. 이렇게 투명부채 한 장. 이거는 2,000원, 아니 이거 원래 하나에 3,000원이었는데 제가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한 장에 3,000원인데 두 장 구매하면 5,000원으로 할인이 돼서 친구랑 2,500원씩 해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쿠키가 안에 들어있었는데 그 초코 쿠키였는데 해시태그하고 영어로 지민 이렇게 되어있는 쿠키였어요. 근데 제가 그때 너무 배고파가지고 <laughs> 바로 먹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부스러기들만 남았는데 여기 안에 같이 이렇게 도무송, 지민하세요 도무송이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뽑기를 했다 했잖아요. 근데 저는 두 번 했는데 뽑기가 두 번을 할, 아니 두 번이라 한 번 할 때마다 2,000원씩, 한 번 할 때마다 2,000원씩 들어요. 근데 그 뭐지? 제가 다 6등이 나와서 6등이 이거 트레카 한 세트였거든요. 근데 두 번 다 6등이 나와서 트레카가 3장에 1,000원인데 그래서 저는 1,000원씩 손해를 좀 받긴 했어요. 어쨌든 일단 이거 두 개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 나머지 두 세트 트레카는 제가 구매를 따로 했습니다. 그리고 트레카가 다 랜덤이다 보니까 겹치는 게 5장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5장인데 네, 그래서 겹치는 게 중간중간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하고 봐주세요. 사진 진짜 이쁜 거 진짜 많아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지? 이게 원래 3장에 1,000원 한 세트거든요. 3장에 1,000원이고 한 세트는 1,000원이고 3장이 들어있는데 그 전시에 같이 있던 분께서 저희 테이블로 오셔가지고 자기 트레카 안 모은다고 하면서 한 장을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받은 게 이건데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그분 완전 천사 같았어요. <laughs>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사진 진짜 예쁘죠?
그리고 꿀물님도 그렇고 다 거기 계셨던 직원분들이라 해야 되나? 스태프분들 진짜 다 너무 친절하셨어요. 진짜 완전 좋았습니다. 이 사진 진짜 예뻐요. 너무 귀엽고 이거는 아까 겹쳤던 거. 이 사진 이거 세 개 다 겹쳐요. 아까 보여드렸던 거니까 그냥 생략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전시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이 처음 전시회였는데 앞으로 이제 많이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컨셉북 후기도 이제 찍어야 해서 그것도 찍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